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 안에 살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한 믿음의 사람에 대하여 말씀을 찾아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믿습니다. 그리고 매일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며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사랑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며 그 사랑 안에 있는 예수님의 기쁨을 함께 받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계명을 잘 지켜 행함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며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가득합니다. 이 기쁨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기쁨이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므로 우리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우리에게 기도하고 간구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도우심을 받기 위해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를 부탁하였을 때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를 비롯하여 기도에 대하여 여러 가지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을 예수님께 받으면 우리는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이 기쁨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넘치는 은혜로 주시는 기쁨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은 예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기쁨을 받은 우리는 감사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늘 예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예수님과 함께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늘 회개하며 의지할 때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기뻐하시는 것과 같이 우리도 예수님을 기뻐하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을 지키며 복음을 전하는 일을 기뻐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에는 평안과 믿음이 충만합니다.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핍박과 곤란을 기뻐한다고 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하였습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많은 고난과 박해를 받았으나 항상 기뻐하였고 모든 교회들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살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보내주시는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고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계명 곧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는 말씀에 순종을 하며 늘 기도하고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의 사랑과 위로와 긍휼과 돌보아 주시는 은혜를 받고 늘 기쁨과 감사로 충만합니다. 감사와 간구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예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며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시고 늘 기쁨이 충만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